아, 배고파. 너무 배고프잖아. 어? 엄마가 해줄게. 일단 마라탕을 해보자. 내가 마라탕 잘 만들거든. 자, 일단 매운 소스를 이렇게 요리를 하고서. 맛있겠다. 벌써 맛있는 냄새가 나. 엄마 거의 다 됐어? 아니. 기다려. 아직 소스도 안 됐어. 맛있게 되겠다. 끓고 있어. 얼른 소세지를 넣어야겠다. 자, 이렇게 소세지를 넣고 먹을 수 있도록 조그맣게 잘라줘. 맛있게 잘라졌으려나? 그럼 이제 다시 한번 떼어보자. 벌써부터 맛있는 냄새 나네. 자, 일단 소세지를 다 넣고 치즈를 한번 넣어보자. 나도 마라탕 하는 법은 잘 모르는데 한번 먹여봤거든, 예전에. 그랬는데 너무 맛있대. 예전 하는 방법대로 하려고. 자, 치즈도 이렇게 썰고. 내가 요리를 잘 못하거든. 하지만 맛있다니깐. 나도 요리사야. 내 마음만. <laughs> 자, 일단 청경채를 끓여서 넣고. 자, 이제 한번 가서 숟가락을 골라보자. 너무 많아. 하지만 숟가락을 잘 찾았네. 자, 이제 끓이고. 보글보글보글보글보글보글. 자, 다 끓였으니 먹여보자. 먹어봐. 맛있어. 그래, 맛있게 먹어. 그리고 오늘 할머니 집 갈 건데 가도 되지? 응. 또 배 터지게 먹으러 가보자. 그래, 가자.
부릉 부릉 부릉. 끼. 할머니, 잡았어요. 에이구, 우리 손녀, 이거 먹어. 할머니가 미리 준비해놨어. 냠냠냠. 아, 맛있다. 냠냠냠냠냠냠냠. 냠냠냠. 이제 좀 배부르네. 냠냠냠. 그래도 할머니가 해준 냠냠. <laughs> 냠, 냠냠냠. 냠냠냠. 맛있어요. 안녕히.